일만 명 북한군의 정체, 김정은이 보낸 폭풍군단의 비밀, 김정은이 러시아에 보낸 최정예 부대의 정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일만 명의 북한군이 러시아 전쟁터로 향했습니다. 그들은 과연 누구인가? 북한은 완전 징병제. 십칠 세 중학교 졸업과 동시에 당이 정해준 대로 강제 입대. 남자 십 년, 여자 칠 년 복무. 이번 파병의 핵심 폭풍군단. 세계 최대 규모 특수부대 십팔만 명 중 선발된 정예 병력. 이십오 킬로그램 군장으로 하룻밤에 사십 킬로미터 강행군. 지휘관은 김정은 측근 김영복 부총참모장. 특수작전군 사령관 출신으로 쿠르스크 전선에서 러시아군과 혼합 편제 예상. 가족은 집단 이주당하고 소식 유포자는 처벌받는 상황. 북한 최정예 병력의 운명은 선택권 없이 전쟁터로 내몰리는 젊은 생명들의 비극이 국가 간 거래의 대가로 치러지고 있습니다.